자, 4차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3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자, 보세요. 여기는 뭐다? 마이너스를 넣었는데 마이너스가 나오지 않았다. 그러면 우함수. 우함수는 y축 대칭. Y축 대칭이고 짝수차 다항함수입니다. 짝수차 또는 상수항도 괜찮다. 상수항까지는 있어도 된다. 그러면 여기에서 없애버려야 될 거는 홀수차는 다 없애야 됩니다. 그래서 fx를 한번 다시 정리를 하게 되면 fx는 x4제곱 bx제곱 그 다음 6만 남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함수가 극소값 마이너스 10을 갖는다고 했다. 우선 미분에서 언제 극대극소를 갖는지 확인을 하면 여기는 4x 세제곱 2bx x로 2x로 묶어내면 남은 것은 2x제곱 그 다음에 b가 되고, 그러면 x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2분의 b일 때 얘를 0으로 만드는 값이 마이너스 2분의 b이기 때문에 제곱이기 때문에 루트를 씌워줬습니다. 이때 뭐다? 극값을 가지게 되는데 극소값. 그러면 그래프 모양이 4차함수니까 이렇게 생겼을 테고 여기가 0도 있습니다. 0은 너무 그냥 당연해서 선생님이 안 적었는데 여기가 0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2분의 b가 되고 마찬가지 여기가 마이너스 됩니다. 어차피 우함수기 때문에 좌우 대칭이라서 이 높이가 같기 때문에 그냥 하나만 정리해줘도 된다. 자, 극소값은 마이너스 2분의 b일 때 갖게 되고, 자, 대입하면 여기는 4분의 b제곱 더하기 b에 제곱하면 마이너스 2분의 b가 됩니다. 그 다음 더하기 6, 이 값이 얼마가 나왔다? 마이너스 10이 나왔다고 했다. 그러면 우리가 b의 값을 알아낼 수가 있을 건데, 자, 정리하자. 그럼 4분의 b제곱 마이너스 2분의 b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6 넘어가면 마이너스 16이 되고 여기는 4분의 2가 돼서 마이너스 4분의 b제곱이 마이너스 16. 그러면 b제곱은 넘어가 버리면 4가 넘어가면 64가 됩니다. 자, b는 플러스 마이너스 8이 나오는데 루트 안을 양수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8이 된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fx식이 만들어졌습니다. Fx는 x4제곱 마이너스 8x제곱 더하기 6. 문제는 f3의 값을 구하라고 했다. 81에서 그 다음 98 72 더하기 6을 하게 되면 답은 15가 나온다. 답은 2번.